팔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을 봉독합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어, 고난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참고 견디다가 승리하는 하루가 됩시다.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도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실천하다가 어려움 당하고 멸시를 당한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참고 견디고 나가다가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구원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연약하고 무능함을 아시는 주여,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비난하고 조롱한다고 할지라도 쇠파에 쓰러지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가다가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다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